9월 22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 경제와 증시와 코인 시장과 실물 경제와 자산 시장을 뒤덮이고 있는 소식입니다. 5%대 고금리 내년 말까지 간다. 매파적 연준의 세계 자산시장 먹구름. 자, 이게 전 세계를 뒤집고 있어요. 금리 예상대로 동결했지만 앞으로 금리 전망 대폭 높여. 내년 말에도 금리는 5.1% 수준일 것. 달러 제외 주식, 채권, 기타 통화 일제히 약세. 이 소식이 온 세상을 뒤덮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 고금리 우려에 27,000달러 붕괴하였다. 단기 보유자들 패닉. 늘 단기 보유자들은 패닉입니다. 우리는 장기, 다시 한번 매매가 아니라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지금은 뭐죠? 제가 귀에 못이 닳도록 말씀을 드렸죠. 이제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은 끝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금리 이슈는 지나갔다. 시장을 흔드는 컨트롤할 수 있는 수단으로 활용한다. FOMC 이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연준은 금리를 동결할 확률이 무척 높다. 그리고 기자회견에서 데이터를 보고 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시장을 컨트롤할 확률이 높다. 그리고 시장을 흔들었죠. 그 말은 뭐죠? 조금 있으면 시간차를 두고 그게 다음 달이 될지 그 기준점으로 해서 이 물량을 소화하고 달려나갈 시그널이 나올 겁니다. 당연히 개인 투자자들은 아직 들어갈 수가 없겠지요. 이런 기사가 나오는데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그러나 제 방송을 꾸준히 1년 가까이 또는 그 전에 보셨던 분들은 이미 이 소식이 나온다면 이제는 아실 겁니다. 귀가 뚫렸거든. 눈이 보이거든 이제. 그래서 아, 매집 기회이구나 라는 거를 알고 있을 겁니다. 물량 소화하면서 계속 나갈 겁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과 안 좋은 소식을 계속해서 동시에 던져대겠죠. 마지막은 뭐죠? 금리 인상 동결 구간 동안에, 그죠? 그 기간 동안에 시장은 달려나갈 겁니다. 마지막에 미디어를 통해서 온통난 호재를 집어 던지겠죠. 또 그때 호구들은 들어올 겁니다. 도로 6만 전자 된 삼성전자. 외국인은 계속 사들이는 이유. 삼성전자 또한 도로 6만 전자가 됐다. 증시와 코인 시장이 다시 빠그러져 있다. 그러나 이 물량을 소화하고 갈 확률이 미친 듯이 높아졌다. 이 물량을 소화하고 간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야 톱니바퀴가 맞는다. 7%대 고금리에도 미국 집값 치솟는 이유는 지금 집값을 팔게 되면 어차피 다시 집을 구해야 되는데 고금리이기 때문에 그냥 매물이 안 나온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실물 경제와 자산시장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이 말은 뭐죠? 7%대 고금리를 감당할 수 있는 부동산 시장, 자산 시장, 그리고 기업, 가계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럼 뭐죠? 이걸로 인해서 결국 전 세계는 퍼펙트 스톰이 예정돼 있다는 겁니다. 그 전에 피날레가 나와야 돼요. 마지막 환호성이 나와야 됩니다. 우리는 이제 이 환호성을 만날 때가 점점점 임박해 오고 있다. 여러분들은 그 눈이 띄었습니다. 전 세계 안에 1% 안에 들어가는 눈을 가지신 거예요. 더 이상 호구가 되지 않는 그 눈, 통찰력을 필터링할 수 있는 힘을 기르신 겁니다. 돈 주고도 못 배웁니다. 한국투자증권, 토큰증권 분산원장 인프라 구축을 완료하였다. 한국투자증권에서 토큰증권 발행 인프라 구축을 업계 처음으로 완료하였다. 이번 인프라는 인프라 개발을 시작한 지 4개월 만이다. 한국투자증권을 중심으로 카카오뱅크, 토스뱅크, 카카오엔터프라이즈, 오픈에센 등이 참여한 토큰 증권 협의체이다. 분산원장 인프라 구축을 완료하였고 증권회사에서 이제 토큰화된 0과 1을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었다는 겁니다. 토큰 증권 발행 인프라 한국투자증권 업계 첫 구축하였다. 부동산, 선박, 항공기, 미술품 등 실물자산의 권리를 유동화해서 조각 투자하는 게 활용된다. 이제 가치가 있는 모든 것들은 분산 원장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재발행됩니다. 여기에 가치가 부여가 되고 이거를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이 구축되었다. 이 말은 뭐죠? 코인 시장이 메가 팽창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1200배 이상. 이것도 최소로. 여기 문명의 대장이 누구죠? 다시 한번 이놈입니다. 이놈. 여러분들은 인생이 끝날 수 있는 그 티켓을 들고 있는 것이다. 그 부분을 반드시 인지하셔야 돼요. 가격으로 인해서 그 내 멘탈이 흔들리면 이 마라톤을 완주할 수가 없습니다. 한 달에서 두 달이면 게임이 끝날 수 있는 파괴력을 보일 수 있다. 그리고 또 흔들어 가면서 장기간 성장해 나갈 겁니다. 이 마라톤을 완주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가문의 영광으로 기록이 되겠지요. 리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 CBDC 글로벌 뱅킹의 새로운 장이다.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여기 귀에 꽂히게 우리가 다시 한번 새겨봐야 될 문장이 있습니다. 귀에 꽂힐 겁니다. 한눈에 들어옵니다. 여러분들 또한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보고서에 참여한 응답자의 90% 이상이, 10명 중에 9명 이상이 CBDC와 같은 디지털 자산이 향후 3년 내에, 다시 한번 90% 이상이 CBDC와 같은 디지털 자산이 향후 3년 내에 비즈니스 및 금융 사회에 중대한 또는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향후 3년 이내에 CBDC와 같은 디지털 자산, CBDC, stable coin, 각종 토큰과 코인 등, 그리고 NFT, 각종 코인에는 비트와 이더, 대장은 XRP, 각 섹터별 1등 코인들, NFT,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이 향후 3년 내에 비즈니스 및 금융사회에 중대한 또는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 그리고 조사에 참여한 금융 리더 중 80% 이상이 향후 3년 이내에 비즈니스에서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 또는 CBDC를 사용하기 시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말을 제 기준으로 다시 정리해 볼게요. 향후 3년 내에, 3년 이내에 말입니다. 3년 이내에 인생이 뒤집어질 것임을 의미합니다. 다시 한번 3년 이내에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뀝니다. 인생이 송두리째 뒤집어집니다. 뒤집어질 준비가 되셨습니까? 고작 지금 이 가격 따위에 신경 쓰셔야겠습니까? 인생이 송두리째 뒤바뀌는 그 역사의 한 중심에 여러분들은 서 계시는 겁니다. 분명히 인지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2023년 6월 기준입니다. 전 세계 GDP의 95%, 전 세계 GDP 95%면 그냥 전부 다라고 보셔도 돼요. 114개 이상의 국가가 CBDC를 준비하고 있다. 게임 끝난 겁니다. CBDC 세상이 도래한다. 코인 세상이 도래한다. XRP 세상이 도래한다. 가상자산의 세상이 도래한다. 끝나는 겁니다. 그냥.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중국 정부는 월 36억 달러 이상의 디지털 위안 거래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중국의 디지털 위안, 위챗페이와 알리페이를 통해서 보급되고 있죠. 위챗페이와 알리페이는 카타르 국립은행인 QNB, 동남아시아 성공기업인 2C2P, 리플렛을 통해 직간접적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 망은 더 확장해 나가고 있죠. 이미 아프리카와 오디악 6대주 그들의 거점 지역을 다 점으로 찍고 그 선전망은 끝났고 인프라는 확장하고 있습니다. 36억 달러가요, 원화 기준으로 보면 약 4조 8천억 정도 됩니다. 대략 한 5조 원. 이게 이제 응애하고 태어난 시장이죠. 이게 공이 몇 개가 더 붙을까요? 저는 파급을, 메가 파급을 어느 정도 파급이 있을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가슴이 떨리는 초기 시장입니다. 정보 사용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 그러면서 통합된 개인정보 보호 및 사이버 보안 조치를 통해 개인정보 보호 100%입니다. 99%가 아니라 제로 날리지, 익명성 기술은 모든 CBDC에 100% 채택됩니다. 이 부분의 섹터 1등은 반드시 필요하겠지요. 그리고 민간 부분 소비자 채택을 주도한다. 상업은행은 도매 CBDC를 사용한 은행 간 결제와 같은 사용 사례에 대한 중요한 인프라 제공자 역할을 하고, 금권이죠. 그 금권의 역할이 에너지의 파동에 또한 이동해 나가고 있습니다.
CBDC의 미래는 100% 확실하다. 제 기준으로 CBDC는 글로벌 은행 시스템을 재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답안지를 얘기해주고 있죠. 그러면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년 안에, 3년 이내에 인생이 뒤집어질 것을 의미합니다. 제 기준에서는 크게 보면 2030년이죠. 물론 그 이후로도 성장을 할 겁니다. 향후 3년 동안에 세상이 어떻게 뒤바뀌게 될지 큰 기대를 가지고 저는 가슴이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평상시와 똑같이 방송에 충실하면서 그리고 R&D에 집중해 나가면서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매달 기준점으로 지속적으로 지금처럼 감사한 마음으로 모아가고 있습니다. 왜? 나는 내가 부자가 되는 것을 단 한순간도 의심하지 않으니까. 미래를 정확히 읽었으니까. 과거에 금리, 유가, 환율, 그리고 대량 생산 체제, 그리고 이걸 기준점으로 한 통화 시스템이 끝난다는 걸 이미 예진작에 예측했기 때문에, 그리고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 나간다는 걸 우리는 정확히 읽었기 때문에 부자가 될 자격이 있는 겁니다. 리플의 ODL은 보다 사용자 친화적인 경험을 위해 리플 페이먼트로 브랜드를 변경합니다. 자, 리플의 공식 ODL 명칭을 리플 페이먼트로 이름을 변경하였습니다. 리플 페이먼츠, 전 세계 payment망을 일통합니다. 즉 통일합니다. 아시겠죠? 게임 끝났다. 게임이 끝난 상태에서 마라톤을 완주하는 거다. 이제는 귀에 꽂히지 않았을까요? 왜 이기는 패를 가지고 지는 패로 바꾸고 싶어 하십니까? 언제까지 호구로 사시겠습니까? 2018년에 출시된 리플의 ODL은 특히 금융기관이 선호하는 국경 간 거래를 위한 즉각적이고 비용 효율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중추적인 제품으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XRP를 가교 통화로, 브릿지 통화로 활용하는 ODL은 국제 송금의 복잡성을 단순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XRP, 도매용, 거액 결제용 CBDC의 브릿지, 송금 및 환전 역할을 동시에 담당합니다. 전 세계 단순하게만 우리가 머릿속으로 다시 한번 인지해 볼까요? 스위프트 1.0 그리고 2.0으로 확장해 나가죠. 여기 스위프트 1세대 시장 규모를 잠깐만 보겠습니다. 156조 달러. 이게 원화 기준으로 20경 원이 넘어갑니다. 20경 8431조. 천문학적인 숫자이죠. 이게 규모가 capa가 250조까지 증가한다. 영란은행 데이터를 통해서 33경 4천조입니다. 엄청나죠? 자, 그러면 XRP 전 세계 스위프트의 값어치가 250조라고 합시다. 30경 원이라고 해요. 그러면 XRP의 현재 값어치는 얼마일까요? 시장에서 평가받는 값어치 36.4조 원입니다. 36조 원 대략적으로. 그러면 공이 정확히 4배가 더 붙어야 되겠죠. 지금부터 4개가. 그렇죠? 이것도 단순 참고용이다. 아시겠죠? 그 끝은 아무도 알 수가 없다. 그리고 메가 팽창한다. 자, 요시카와 에미, 리플의 부사장이죠. 리플 페이먼트로 이름을 바꿨다 바뀌었다. 그리고 개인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특히 브랜드 변경에도 불구하고 리플 페이먼츠는 ODL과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정확하게 작동할 것. 리플의 ODL 파트너십 네트워크는 계속 번성하여서 현재 전세계 55개국 이상에 진출해 있습니다. SBI, 머니그램, 페이팔 홀딩스와 같은 유명 금융기관은 리플의 결제 서비스를 두 팔 벌려 수용하였습니다. SBI, 머니그램, 페이팔 홀딩스 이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금권이 다 이들 망에 결집해 있습니다. 왜? 전 세계 금권이, 전 세계 지배자가 이 망을 설계하였기 때문에, 기존의 걔네가 주인공이었기 때문에, 주인이었기 때문에 그 집을 이사하는 겁니다. 참고사항으로 페이팔 홀딩스, 얘의 주인이 누굴까 볼까요? 똑같습니다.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뱅가드. 이들 뒤에 있는 바로 그들이 전 세계의 인프라를 만드는 겁니다. 이 강대한 네트워크에서 주목할 만한 성공 사례 중 하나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 리플의 최대 파트너 트랑글로가 보고한 ODL 사용량의 인상적인 급증입니다. 1700%의 놀라운 ODL 사용량 증가를 목격하였습니다. 이제 초기 시장이죠. 이 프로테이지가 얼마만큼 성장할 수 있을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하나 100% 분명한 것은 메가 팽창한다는 것. 자, 글로벌 다국적 은행이죠. 전 세계 거대 금권 중에 하나이자 달러의 주인 중에 하나인 시티은행이 기관들의 디지털 자산 결제 지원 블록체인 서비스를 개발하였습니다. 시티그룹이 기관 고객의 디지털 자산 활용을 지원하기 위한 블록체인 서비스를 개발했다. 이 세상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다시 한번 오늘 한국투자증권 토큰증권 분산원장 인프라 구축을 완료하였다. 미국에서는 시티은행, 다국적 시티그룹이 기관들의 디지털 자산 결제 지원 블록체인 서비스를 개발하였다. 이는 리플과 SEC의 소송, 비트코인 현물 ETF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각종 알트코인들의 대장들의 ETF, 현선물 ETF, 그리고 이제 금융기관의 분산원장과 블록체인이 다 입혀지게 되는 과정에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무엇이죠? 바로 여기 대장에 투자하고 있다는 거. 우리는 질 수 없는 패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가격이 무한 팽창할 수밖에 없게끔 설계가 된 자산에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의 흔들기와 그리고 가격 지지부진함과 미디어의 농락에 당하지 마시고 1% 안에 들어가셔서 가문의 영광으로 기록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오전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